안녕하세요. 한신교육연구소 임정혁 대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한 자녀 또는 당사자에게 왜 주짓수 또는 MMA를 추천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간략하게 짧게 말씀드릴게요. 자, 저는 태권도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오랜 시간 수련을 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태권도를 할 때만 해도, 와, 그게 몇 년 전이에요. 30 한 7, 8년 된 얘기입니다. 벌써. 그때만 해도 태권도 하면요, 사실은 요즘은 아이들 유아체육도 많이 하고 보육의 개념도 있고 뭐 다양한 체육활동 많이 하잖아요. 줄넘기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그때는 군대 무술이었어요. 일격필살의 살인기술이다 그래가지고 저희 동네에서는 당수도라고 불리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도 당수 배우러 간다고 막 그랬습니다. 옛날엔 그랬어요. 국기 태권도란 이름이 나왔는데도 어르신들은 당수라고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저도 이 태권도를 통해서 건강도 회복하고 자신감도 많이 찾고 학교 생활도 굉장히 교우관계도 원만하게 잘 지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한동안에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들에게 태권도 추천을 많이 했어요. 그거 말고 제가 이제 했던 운동 중에 킥복싱이나 특공무술도 있는데, 특공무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추천을 많이 했어요. 자신감이 많이 붙어요. 특공무술 하면 내가 이 온몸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들, 또 이게 막 기합 소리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데는 뭐 아예 막 군복 같은 게 도복인 그런 체육관도 있어요. 그래서 추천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은 제가 그거보다 주짓수 추천을 많이 합니다. 이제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한 경우에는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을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이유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신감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 내가 이제 폭력 피해를 경험을 하게 되면은 내 몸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했다는 이 경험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서 자존감이 확 무너져 버리거든요. 그런데 운동을 하면서 몸에 대한 감각을 다시 세우고 몸에 대한 통제력을 높이고 또 힘이 붙고 근육도 붙고 체격이 커지면서 자신감이 붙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심리치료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에도 이제 주짓수를 조금 더 말씀드리는 것은, 이 주짓수라는 운동은 늘 상대가 있어요. 한 시간 내내, 이 한 타임 내내 상대랑 주고받는 관계가 계속 반복됩니다. 자, 내가 힘을 한번 주고 상대는 받아주기도 하고, 내가 한번 힘을 빼고 상대가 주는 힘을 내가 수용하기도 하고, 서로 한번 밀어보고 서로 같이 굴러보고 같이 일어나보고, 상대가 혹시 아프진 않을까 배려를 해주고, 또 내가 그런 배려를 경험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효과가 발생하냐면 자연스럽게 나의 자존감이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상대랑 주고받는 경험을 통해서 상대와의 관계성, 이 신뢰성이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나의 사회성이 향상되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곧 뭐냐? 심리치유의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주짓수란 거는 일종의 놀이치료가 될 수도 있겠고 운동치료로서의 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보통의 이제 운동을 보면은 혼자서 수련하는 시간이 많아요. 발차기도 이제 혼자 하고 뭐 이런 거죠. 물론 유도도 이런 효과가 있긴 한데, 유도 같은 경우에는 상대를 내다 꽂았을 때, 맺혔을 때 상대가 다쳤다고 하면 내가 돈을 물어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이제 주짓수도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다만 그라운드 상황에서 부드럽게 상대를 제압하고 상황을 통제하는 통제력을 기르는데 조금 더 주짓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대와의 호흡을 맞추는 거, 심리적인 안정을 갖고 치료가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 또한 반격을 할 때 하더라도 상대가 다치지 않게 반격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만들고 구조를 형성하고 제압을 하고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서 있던지, 이제 주짓수라는 게 바닥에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스탠딩 상태에서도 하고, 유도 기술도 배우고요, 레슬링 기술도 배우고요, 그라운드 바닥 내에서도 뭔가 배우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 만약에 내가 타격에 대한 갈망 또는 갈급함이 같이 있다고 하면 MMA 체육관에 가면 돼요. MMA 체육관은 항상 주짓수나 타격 운동을 같이 하거든요. 이제 단점이 있다고 하면 태권도나 합기도나 특공무술이나 유도 같은 경우는 단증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체대 입시나 아니면 뭐 군대 같은 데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데, MMA는 이제 그런 단증 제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한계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또 감안하는 거예요. 일장일단이 있는 것이니까 그걸 또 감안하는 겁니다. 또 이런 것도 있죠. 대안적으로 저희 동네에도, 제가 사는 동네에도 보면은 태권도 체육관인데 주짓수 같이 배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뭐 일석이조죠. 뭐 태권도와 주짓수를 동시에 수련한 건 제가 가장 추천하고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이거 강추하죠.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주짓수만 매일 수련하는 것보다 승급은 조금 늦을 수 있습니다. 이제 출석이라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근데 뭐 승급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금 심리를 치유하고 마음이 안정되고 몸이 건강해지고 다시금 내가 사회생활을 하고 학교생활을 하고 이 아이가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을 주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목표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는 뭐 태권도 주짓수도 상관이 없다. 뭐 승급이 전부는 아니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죠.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학교폭력 피해를 경험한 당사자 내지는 자녀에게 주짓수 또는 MMA를 추천하는가, 이것이 아니라면 왜 태권도 플러스 주짓수를 추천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태권도 참 좋은 운동입니다. 애들 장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렇지 않아요. 수련하기 나름이죠. 그거는 뭐 종합격투기 대회에서 전 다양하게 증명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도 치유되고 몸도 치유되고 다시금 사회성도 향상되고 자신의 삶을 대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학생들 또 그런 자녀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